10-7에 있는 유제 10-11입니다. 일단은 요렇게 하셔서 여기 3x의 제곱 더하기 6mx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적어 놓아 주시고요. 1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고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. 자, 우선 요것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그럼 얘는 어떤 형태냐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는데요. 알파와 베타로 만났죠. 근데 하나의 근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고 다른 하나의 근은 마이너스 1보다 더 작다 이겁니다. 맞죠? 그럼 이렇게 내렸을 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은 f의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아야 될 거고 x에 1을 넣은 f의 1은 0보다 크다를 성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할 거냐? 자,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 볼게요. 3, 마이너스 6m, 마이너스 3m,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아야 되죠? 마이너스 1이니까 0보다 작다. 그러면 2는 9m이 되니 m은 9분의 2보다 크다가 나오고요. 자, 1 넣어보겠습니다. 3 더하기 6m 마이너스 3m 빼기 1은 0이고 3m는 0 아니죠? 0보다 크죠? 더하기 2가 0보다 크니 3m은 마이너스 2가 되고 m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다가 되겠네요. 맞습니까? 뭐 다른 내용은 크게 보여지는 게 없죠? 없죠? 맞죠? 자, 그래서 두 개를 다 만족하는 걸 뭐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그래프 그려보세요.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고 그 다음에 9분의 2보다 크고 다 만족하는 거 요거밖에 없잖아요. 맞죠? 이해됐어요? 자, 다음 또 좀 지울게요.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. 그냥 깨끗하게 지우고 또 할게요. 어차피 연산 한번 더 하면 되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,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그 두 개의 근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 이겁니다. 그럼 요거는 유제 1의 1번과는 다릅니다. 첫 번째 1번 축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되고 2번 f의 마이너스 1이 0보다 커야 되고 f의 1이 0보다 커야 됩니다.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축방정식은 여기니까. 자, 마이너스 1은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a분의 b, 6m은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6이 약분 됩니까? 안 됩니까? 약분 되죠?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m은 1이고 음수를 곱해보세요. M은 마이너스 1과 1이 다 나옵니다. 그 다음에 f에 1과 마이너스 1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1 넣으면은 3 마이너스 6m 마이너스 9m 마이너스 1. 그러면 내가 계산을 미리 해버렸네. 마이너스 6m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. 그러면은 2 마이너스 9m이 0보다 크면 되고 1을 넣으면은 3 더하기 6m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, 3m 더하기 2가 0보다 크면 되죠. 해서 2는 9m, m은 9분의 2, 3m은 마이너스 2, m은 마이너스 3분의 2. 예, 됐습니다. 세 개 다 만족하는 범위 찾으면 이 범위가 나온답니다. 됐습니까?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죠. 오케이. 자, 연습 문제는 다시 또 풀이 영상 올릴 것이니 이렇게 확인하고 10강의 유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